안녕하십니까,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 지금 가격이 내려가면서 다시 한번 충격을 좀 받으셨을 것 같아요. 어, 현재 엑스알피 홀더분들 지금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여러분들의 지갑 사정을 바꿀 겁니다. 더 길게 말씀 안 드려요. 지금부터 움직일 수 있는 그 시간 얼마 남아있지 않고 수익 볼 수 있는 그 시간 제가 정확하게 집어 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 엑스알피 홀더분들에게 매우 중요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본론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엑스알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내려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왜요? 내려간다고 표시가 되니까. 이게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는 투자 상품 없어요. 올라가면 떨어지는 거고 지금 어, 말씀드린 대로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지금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냐? 파도 타고 내려왔으면 파도 타고 다시 올라가야죠. 지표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제가 여러분들 챙길 건 챙겨가면서 투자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야지 여러분들 부자 되실 수 있고 수익 버실 수 있다고. 그 타점 제가 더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안 믿기시죠? 제가 보여드리는 타점 이게 정말 정확한 거 맞냐? 저를 처음 보신 분들 안 믿기실 거예요. 근데 데이터를 보세요. 엑스알피 총 열일곱 번 거래했고 전부 대박나게 해드렸어요. 타점을 보세요. 하루 이틀 만에 바로 수익 보게 해드리잖아요. 제가 뭐 엑스알피 하나 갖고 이난리 치나요? 아니잖아요. 에이다 코인도 제가 똑같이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에이다 추천드릴 때 제가 뭐라 그랬죠? 이거 길어야 이틀이고 뭐 하루 반, 어, 내일 밤 정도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타점 나왔어요. 안 믿기시면 데이터를 보세요. 에이다 총 여섯 번 거래하면서 전부 대박나게 드렸습니다. 이런 등락 바로바로 수익 볼 수 있게 제가 에이아이 알고리즘 만들어냈고 여러분들에게 이걸 기준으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알고리즘으로 중기 매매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고 챙겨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일상생활이 너무 바쁘신 분들, 매번 영상 챙겨보기 힘드신 분들은요, 더보기 칸에 가시면 제가 링크 하나 달아놨어요. 댓글창에도 제가 달아놓을 건데 이 링크 클릭해 보시면 신청하는 공간이 있어요. 실시간 종목 알림, 소통방 종목 알림. 원하시는 방향으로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지금부터 여러분들 답안지를 보고 투자하시는 거랑 똑같고 타점 노-, 보고 놀라지 마시고 신청해 주시는 분들 알고리즘 신호 제가 다 잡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는 현재 제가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다라고 말씀을 저번에 드렸죠. 바로 어제 드렸는데 이게 생태계 활성화에 큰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 엑스알피 레저가 활성화가 되면서 좀 크게 변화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엑스알피에게 큰 이득이라는 겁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생태계가 성장하는 거랑 도대체 엑스알피가 가격이 상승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시는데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은 굉장히 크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유에스디씨 엄청나게 큰 스테이블 코인이죠. 여기와 경쟁을 하고 있고 이미 많은 기업에서 엑스알피와 알엘유에스디를 채택하면서 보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웹쓰리 결제 플랫폼인 아론에서 이미 리플과 협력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지원하고 있고 이게 엄청나게 호재라는 겁니다. 이런 게 호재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피투피 결제죠. 이천만의 상인들이 결제하는데 이 결제 모두 리플사가 제공하고 있는 이 서비스를 사용하기 시작할 거고, 맥도날드, 피자헛, 스타벅스, 유니클로, 뭐 오프라인 결제든 온라인 결제든 모든 시장에서 리플사가 제작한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하게 될 거라는 말이죠. 그럼 이게 도대체 엑스알피랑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하면 강제적으로 엑스알피가 소각이 돼요. 엑스알피 영 점 영영영일 개가 소각이 되거든요. 이거 되게 적어 보이시죠? 근데 지금 리플사가 원하는 건 뭡니까? 작은 업소 하나하나까지 전부 침투해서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게끔 만들겠다라는 거고, 대한민국에서 하루에 평균 결제되는 사용량이 얼마나 될까요? 수십억이에요. 수십억 번. 여러분들이 하루에 카드 결제 못해도 하-, 하루에 한두 번은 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사천만 국민이죠. 그 사람들이 하루에 한두 번만 할까요? 세네 번, 네다섯 번, 열대 번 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럼 이게 최소값으로 잡아도 하루에 일억 건 이걸 처리해야 한다는 거고, 이 일억 건 동안 이 알엘유에스디를 처리를 하게 된다면 엑스알피 하루에 수백만 개는 소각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게 쉽지 않을 거예요. 이게 당장 적용되기가 힘들죠. 이 카드, 혀-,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지갑 속에 있는 그 카드, 이게 전 국민이 쓰는 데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 구십 년대 초 이게 카드가 처음 나오면서 전 국민이 다 쓰는 데까지 십 년 정도 걸렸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카드 쓰는 거 어색하세요? 어린아이가 카드 쓰는 거 어색, 어색한가요? 다 큰 할아버지 할머니가 카드 쓰는 거 어색해요? 아니죠. 이거 모든 사람들이 카드에서 스테이블 코인 자동 결제로 넘어갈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수수료가 전혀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카드 한번 결제할 때마다 수수료가 얼마나 결제가 되죠? 못해도 백 원 단위예요. 백 원 단위. 백 원짜리 수수료가 결제가 되지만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엑스알피 수수료로 영 점 영영일 개.
공 네 개를 지워야 돼요. 지금 XRP 가격이 얼마예요? 이천팔백 원이죠. 공 네 개면 이거 다 지워야 되죠. 영 점 이팔 원. 여러분들이 기업의 운영자라면 수수료 백 원 내실 거예요? 영 점 이팔 원 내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고객이라면 수수료 못 쓰시겠어요? 이걸 쓸 수밖에 없어요. 상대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초창기예요. 엑스알피를 보유해야 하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이런 거고, 이런 레파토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XRP 여러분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얼마가 될지, 이천팔백 원이 이십팔만 원이 될지 이백팔십만 원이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전 국민이, 아니 전 세계 사람이 이걸 쓸 수밖에 없을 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XRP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고, 이미 알엘유에스디는 테더랑 서클을 넘보고 있어요. 이 테더 뭐예요? 전 세계 일 위 스테이블 코인이죠. 근데 유럽에서 쫓겨났어요. 유럽에서 왜 쫓겨났어요? 얘네 어? 너네 이거 이상해. 너네 이거 왜 보증을 제대로 못해? 너네 이 달러 어디서 났어? 너네 코인만 찍어내고 왜 담보가 이렇게 부실해? 너네 이거 갖고 안 돼. 유럽에서 쫓겨난 게 테더예요. 그나마 살아남은 게 유에스디씨, 서클이죠. 근데 서클사 지금 어때요? 리플사랑 협약하고서 이벤트 진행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사는 이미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굉장히 크게 다가가고 있고, 시가총액을 보시더라도 테더 어마무시하죠. 유에스디씨 얘네 이거 대부분 허술 거예요. 유럽에서 쫓겨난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유에스디씨 얼마예요 이게? 한국 돈으로 팔십삼 조예요. 팔십삼 조. 팔십삼 조라는 돈을 가지고 있는, 이 달러를 가지고 있는 이런 회사랑 리플사가 따라간다라는 거고, 이걸 가능하기 위해서 리플사는 실제로 서클사를 인수하려는 노력을 했고, 이미 상장해버린 서클사는 이미 하루 만에 시가총액 얼마나 쌌어요? 얘네 지금 아이피오 한 지 이 주 정도 좀 안 됐거든요. 벌써 이백 퍼센트 쌌습니다. 이 이유가 뭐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게 싸움이 안 됩니다. 수수료 싸움이 아예 안 돼요. 백 원 단위 영 점 영이팔 수수료 싸움 되나요 이거? 안 되죠. 그리고 이 백 원 단위는요, 항상 송금을 할 때 스위프트라는 회사를 거를 이용해서 돈을 해외로 보내야 돼요. 한 번에 묶어서 보내긴 하겠죠. 근데 이 스위프트 보내는 시간 어때요? 짧아야 이틀, 길면 일주일까지 걸립니다. 얘네들은 중간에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일단 A라는 회사에서 돈을 받아요. 이거 B라는 회사에 싸죠. 근데 국경 간 결제니까 이게 쉽지, 돈을 보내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럼 이렇게 스위프트를 통해서 보내게 되는데, 스위프트에서 일단 A한테 돈을 받고 검사를 합니다. 이걸 왜 검사하는지 모르겠어. 검사를 쭉 하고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돈이랑 뭐랑 해가지고 뭐 됐네 그러고서 보내줘요.
이거 걸리는 시간 이틀에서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근데 엑스알피 어떻게 돼요? A라는 회사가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서 돈을 보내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보내겠죠. 그러면 B라는 회사가 받는 데까지 길면 오 초. 상대가 안 돼요. 기능 면에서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엑스알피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이 가격 나중에 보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쌀 겁니다. 지금 이런 상승 육백 퍼센트 상승했던 이런 상승 두 번, 세 번, 네 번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은 엑스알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엑스알피 꼭 보유하고 계셔야 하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 엑스알피 무조건 보유하면서 단기 수익까지 챙겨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부자가 될 수 있죠. 그 단기 수익 누가 챙겨 드리겠다고요? 제가 챙겨 드리겠다고요. 뭘로? 알고리즘으로. 여러분들 사람은 실수를 해요. 근데 저 그 실수 안 하려고 뭘 만들어냈습니까? 에이아이 알고리즘 타점 잡아내고 있고 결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고, 그 신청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놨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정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 암호화폐 투자 시작하셔야 되고, 하고 계신 분들은 직접적인 수익, 단기 수익 다 보고 싶으시면 신청하셔야 돼요. 지금 신청하신 분들에게는요, 제가 단기 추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투자 답안지, 백 점짜리 투자 답안지 보여드릴 거고, 제가 결과로서 완벽하게 입증하고 있고 인증해냈습니다. 정말 암호화폐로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 제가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